올라간다. 영차, 영차. 자, 달린다. 야! 쭉. 한숨에 자동으로 토미카가 올라가고 있어요. 쭉, 점프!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짠! 토미카 3way 오토 마운틴 로드 세트를 가지고 험한 산속을 안전하고 재미있게 달릴 수 있도록 해볼 거예요. 어떤 도로일지 정말 궁금하죠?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쭉. 우와! 이 안에 이거 뭐지? 상자가 있고요. 나무 색깔의 조각들이 잔뜩 들어있어요. 그리고 전동 슬로프가 들어있네요. 전동 슬로프와 도로를 만들 수 있도록 곡선 도로가 들어있습니다. 토미카를 꺼내볼게요. 꽁꽁꽁 포장되어 있는 토미카! 마츠다 자동차예요. 우와, 문도 열린다. 귀여워. 먼저 엄청나게 교각들이 많이 있는데요. 복잡해 보인다. <laughs> 짜잔! 진짜 멋있죠? 먼저 자동차들을 하나씩 올려볼게요. 올라갈 수 있는 슬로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출발해서 쑥 내려가면은 곡선 모양의 이렇게 드라이브 코스를 달릴 수 있어요. 어? 근데 여기서 떨어지지 않을까? 슝 하고 자동차가 잘 날아갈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슬로프에 자동 버튼을 누르면 슝! 올라간다! 슝! 출발! 야, 나도! 오! 첫 번째 토미카 가뿐히 넘겼고요. 와! 폭스바겐 그리고 미니쿠퍼까지 점프대에서 점프를 멋지게 해냈어요. 점프! 슈! 달려간다! 우와, 이렇게 차례차례 다들 멋지게 달리고 있는데요. 오! 오! 조심해, 토미카! 와! <laughs> 둘 다 넘어졌어요. 너무 스피드가 빨라. 브레이크를 밟으라고! 빨리 가, 빨리 가! 으악, 나 전복됐어. 야! Oh yeah, 신난다. 차례차례 조심히 올라가, 얘들아. 영차, 영차. 뒤로 올라가고 있어요. 와, 뒤로 간다. 우! 아, 등산은 역시 힘들어. 아, 어떡해, 나 전복됐어. 살려주세요. 어떡해. 터널 안에 갇혔어. 이러다간 차들이 사고 나겠어. <laughs> 그냥 간다. 폭스바겐이 뒤집혀서 가고 있어요. 와! 대단해. 미니쿠퍼랑 다른 토미카가 도와줬어요. 요. 토미카 시리즈는 다른 토미카랑도 연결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한번 어드벤처 마운틴이랑 연결시켜 볼까요? 짜잔! 이렇게 완성됐어요. 어드벤처 마운틴과 그리고 3way 오토 마운틴 로드 세트. 우와, 진짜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하느라고 조금 힘들었는데요. <laughs> 유라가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먼저 어드벤처 마운틴은 이렇게 스위치를 켜면요. 자동으로 돌아가는 센터 타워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출발 지점에 가면은 자동으로 산 위를 자동차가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간다! 야! 이렇게 달리니까 기분 좋은걸? 그럼 한번 신나게 달려볼까? 슈! 이렇게 달리면 다시 올라올 수 있고요. 이번에는 다시 방향을 바꿔서 3way 마운틴 로드를 한번 달려볼게요. 후! 달려간다! 후! 달려간다! 유! 게이트로 올라가서 와! 점프한다! 유! 다시 처음부터 연결해서 보여줄게요. 쪼조조조짠! 올라간다! 영차! 영차! 날 빨리 올려줘! 드라이브 한번 나가볼까? 유! 자, 달린다! 야! 유! 한숨에 야! 자동으로 토미카가 올라가고 있어요. 유, 점프! 다시 한번. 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점프! 예! 한번 다른 자동차들도 올려볼까요? 우리도 한번 달려볼까? 좋아, 나도 가겠어. 그럼, 야! 우! 걸렸어! 쭉, 짜자잔. 어? 폭스바겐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아, 누가 더 빨리 달리는지 어디 한번 내기해보자고. 좋아. 그럼 지금부터 여러 자동차와 함께 레이싱 경주를 펼쳐볼까요? 여기 어드벤처 마운틴부터 3way 오토 마운틴 세트까지 한숨에 누가 더 빨리 오나 한번 초를 재볼게요. 1번 주자는 바로바로 귀여운 빨간색 미니쿠퍼. 내가 오늘 1등하고 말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파란색 토미카 스바루고요. 세 번째 자동차도 토미카 마츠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자동차 폭스바겐 나와 있습니다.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이렇게 멋진 로드를 달릴 수 있다니 너희들 진짜 기분 좋겠다. 그럼 먼저 미니쿠퍼부터 출발합니다. 스톱워치를 이용해서 얼마나 빨리 들어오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1번 선수 미니쿠퍼 입장! 자, 출발선에 서주시고요. 그럼 시작합니다. 스톱워치 시작! 후! 자, 출발합니다. 과연 미니쿠퍼 선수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영차, 영차, 영차. 내가 제일 빨리 들어오고야 말 거야. 자, 간다! 후! 후! 야! 아, 왜 이렇게 속력이 안 나지? 야! 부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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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먼저 첫 번째 주자 미니쿠퍼 선수는 29.71초에 들어왔고요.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주자 스바루 선수 입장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서 대기해 주고요. 작동 개시! 자, 간다 스바루. 시작! 야, 출발! 우와, 달리자 달리자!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나 스바루! 하, 내가 보여주지! 내 스피드를 보라고! 휴! 간다! 아, 걸려버렸어! 도와줘요! 휴! 아, 스바루 선수 중간에 걸리고 말았는데요. 아, 시간이, 신기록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스바루 선수의 들어온 시간은 32.57초! 중간에 걸리지만 않았어도 더 빨리 들어올 수 있었는데, 우와, 아쉬워. 하지만 나쁘지 않은 기록이었어. <laughs> 그 다음은 마츠다 선수 갑니다. 마츠다 선수 슈! 준비해 주시고요. 토미카 오토로드 작동 시작! 짜자자잔! 마츠다 선수 잘 준비됐죠? 그럼요. 전 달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요. 그럼 출발합니다. 준비 시작!
요! 출발부터 버벅버벅 거리는데요. 왜 이렇게 출발이 지연되는 거야? 힘들어. 차가 왜 이렇게 엑셀이 안 밟히지? 출발할 때 너무 시간을 많이 뺏긴 것 같은데요. 잘 달릴 수 있을까요? 자, 시작합니다. 슈! 야! 달려간다! 슈! 네, 오르고 있습니다. 벌써 29초를 지나쳤는데요. 자, 들어온 시간은 네, 38.32초. 아, 출발이 조금 늦었어요. 스피드도 생명이지만 스타트도 생명이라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미니쿠퍼 1번 선수가 가장 선두로 앞서고 있는데요. 마지막 폭스바겐 선수가 기록을 뒤집을 수 있을까요? 와, 궁금하다. 유비틀 준비됐지? 네! 지난번에 경기에서 내가 이겼는데 오늘도 좋은 성적을 보여드릴게요. 그래, 좋아. 그럼 준비하고 시작! 스타트! 네, 유비틀 선수 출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순조롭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과연 스피드는 얼마나 될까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 슈! 우와! 신기록이 과연 세워질 것인가? 들어온 시간은 약 27.85초! 이렇게 되면 오늘의 승자는 바로바로 유비틀! 축하해, 유비틀! 야호! 신난다! 내가 이겼다니! <laughs> 진짜 신난다! 이렇게 마운틴 로드를 달리는 건 처음이었는데 오, 정말 난 대단해! 유비틀, 너 너무 잘난 척하는 거 아니니? 응. 히히, 미안해. 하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laughs> 축하해, 유비틀. 진짜 멋지다. 우린 스포츠카인데 더 열심히 연습해야겠어. 그래, 엑셀 좀 열심히 밟아보자고. 아, 부럽다. 나도 빨랐는데. 아, 내 기록을 갈아엎다니 정말 너 대단하다. 고마워, 친구들. 오늘 같이 레이싱 해준 거 진짜 진짜 재밌었어. 자동으로 올라가는 3way 오토마운틴 로드 세트만으로도 정말 굉장한데 여기다가 어드벤처 마운틴 세트까지 연결시킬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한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싱싱 큐.